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최근에 악재가 있습니다. 그래도 3분기 최대 매출의 국내 1위 분야가 있는데요. 분기 배당만으로도 수익률이 4%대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황금거북이는 2025년 11월 27일 중국에서 다시 한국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8일 정도 가는데 업무 일정은 3일 정도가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미리 주식 분석 자료를 올린 이유가 여기에 있지요. 일주일 동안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겠지만 중간중간에도 주식 분석 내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5년 동안 2배 상승했습니다. 2024년에 비해 2025년 매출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그러나 2022년부터 2024년까지 매출액은 3,500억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영업이익도 600억을 넘기지 못하고 400억에서 500억대 사이를 움직이고 있었죠. 그래도 5년 연속 당기 순이익을 기록하는 훌륭한 주식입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상승 추세이고 최근 모든 분기의 영업이익도 잘 기록합니다. 2025년 1분기 대비 2분기 실적은 좋아졌습니다. 3분기에 예상보다 좋은 매출을 기록했다고 뉴스에서 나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2025년 2분기 매출과 이익도 좋습니다. 5년 평균 영업이익률이 좋아서 그런지 ROE도 높습니다. 5년 평균 ROE는 10% 이상입니다. 2025년 예상 ROE도 15%로 좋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낮습니다. 3년 평균 부채 비율이 40%대 수준입니다. 2025년 2분기 부채 비율은 51%를 기록 중이죠. 재무 안정성이 좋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코마케팅입니다. 황금거북이에게 두 차례 좋은 수익을 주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다시 보는 배당 주식이기도 한데요. 2024년 배당금 기준으로 보더라도 배당 수익률이 4%가 나오는 에코마케팅입니다. 참고로 2025년 분기 배당만 4%가 지급되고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에코마케팅은 광고 업종에 속해 있지요. 좋은 재무제표, 좋은 재무 안정성, 좋은 ROE까지 3대 기본 투자 지표가 모두 좋은 에코마케팅입니다. 2022년부터 2024년까지 3,500억대 매출을 기록했었습니다. 그래도 2025년부터는 매출이 더 상승할 것으로 예상 중입니다. 주가가 하락하다가 지금은 보합 추세로 변하고 있습니다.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에코마케팅은 국내 1위 온라인 광고 대행사입니다. 그럼 전체 마케팅 1위는 어디일까요? 당연히 삼성 계열사인 제일기획입니다. 아무튼 에코마케팅은 국민연금공단도 지분을 5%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3천억대로 작은 주식이지만 미래 성장성이나 배당을 보고 국민연금공단도 지분을 투자하고 있나 봅니다. 외국인 역시 17% 가까이 투자 중입니다. 주력 매출은 광고 서비스가 아닙니다. 에코마케팅은 독특하게도 의류, 제조 및 판매 부분 매출이 더 큽니다. 그 이유는 안다르와 데일리엔코 브랜드가 있기 때문이겠죠. 어찌 되었든 매출이 상승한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본업인 광고 대행 서비스 매출도 2025년 3분기까지의 실적을 보면 상승 중입니다. 하지만 내수 위주 사업이라서 미래 성장성이 완전히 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에코마케팅에는 호재가 있고 악재가 있습니다. 악재는 에코마케팅의 자회사 안다르의 창업자 남편이 국가보안법 위반에 있습니다. 북한 해커와 접촉한 창업자의 남편이 구속이지만 회사와는 무관하다는 에코마케팅의 입장도 있지요. 어찌 되었든 사람들이 곱게 보지 않는다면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악재가 있어도 에코마케팅의 사업은 계속됩니다. 안다르 덕분에 에코마케팅 3분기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3분기 연결 기준 매출은 3,210억으로 전년 동기보다 17% 증가했다고 합니다. 의류 제조 관련 매출이 상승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에코마케팅이 자회사들의 마케팅 전략을 총괄하여 애슬레저 브랜드 안다르와 데일리엔코 매출과 수익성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에코마케팅이 경영 참여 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회사들을 보겠습니다. 경영 참여 목적 타법인 투자 내역이 모두 당기순이익을 기록 중입니다. 여기에 안다르가 당기순이익이 제일 큽니다. 단순 투자의 그리티 주식도 보이는데 상장 기업입니다. 2021년에 투자를 시작하고 재무제표가 개선된 주식 중 하나입니다. 나중에 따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호전실업은 2025년 9월에 단순 투자로 3% 지분을 넣었는데요. 이건 제가 안 봤으니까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배당 주식 투자자입니다. 배당을 잘 주는 회사는 이뻐할 수밖에 없지요. 에코마케팅은 그런 주식입니다. 2025년 10월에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분기배당 공시입니다. 2025년 3분기 배당을 하는데 배당금이 무려 620원입니다. 시가 배당률은 4.4%로 높습니다. 배당 매력이 높습니다. 다만 에코마케팅의 주식 IR 담당자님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유명하지 않아서 이 분석 내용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에코마케팅은 10년 연속 결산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보고 수정 좀 해주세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에코마케팅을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낮은 PER을 기록 중입니다. 5년 기준으로 보면 낮은 편입니다. PBR은 1.19배입니다. 참고로 1배 이하로 내려간 적이 있기는 합니다. 그때를 노려서 매수하는 것도 전략 중 하나이지요. 5년 기준으로는 낮지만 PBR 1배 이하 주식을 좋아하는 황금거북입니다. 에코마케팅의 평균 배당 성향은 40% 수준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도 높습니다. 2025년에는 3분기 배당이 620원으로 벌써 2024년보다 높아졌습니다. 2025년에는 배당 수익률이 더 높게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에코마케팅은 10년 연속 배당의 고배당 매력에 분기 배당 매력도 있습니다. 참고로 2025년 3월에 황금거북이는 에코마케팅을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2025년 3월 분석 시 주가는 9,360원이며 당시 투자 점수는 8.5점입니다. 저평가 구간에 있었고 소액 매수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실제로 황금거북이가 보유하고 있던 주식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미 전량 매도를 하고 다시 저평가 구간을 기다립니다. 에코마케팅의 저평가 구간은 8,000원부터 9,500원 사이입니다. 참고로 매물대는 19,000원에 있습니다. 이익은 감소했지만 2024년 매출과 2025년 매출이 상승했습니다. 악재는 불안하지만 그래도 좋은 배당 주식이라고 봅니다. 황금거북이의 에코마케팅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상 매출은 좋은데 이익은 보합입니다. 안정성은 좋은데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배당은 훌륭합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보면 보통 수준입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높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에코마케팅 주식에 대해 별점 7.5점을 제시합니다. 예전처럼 저평가 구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10,000원 아래부터 조금씩 담아볼 생각입니다. 9,500원에 소액 매수이고 8,000원 근처에서는 조금 비중을 키우겠습니다. 지금 에코마케팅 주가에서는 관심 의견입니다. 주가가 낮아지면 다시 투자하고 싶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주주총회에도 참석하고 싶은 에코마케팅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